자, 벡터의 연산 쪽에서 이제 B단계 상 쭉 한번 모아서 풀어볼 테니까 보시면 되겠죠. 자, 페이지가 53페이지로 가네요. 그쵸? 53페이지에 318번. 자, 봤더니 그걸 뭐로 돼 있냐면 사각형 ABCD가 있는데 임의의 점 하나 P를 랜덤으로 찍어봤더니 그 P가 뭔가 보시면, 자, PA 벡터 이게 이렇게 등식이 성립하는 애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조건, 이거는 그냥 벡터의 크기라는 건 그냥 선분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분 AB 길이가 얼마다? 3이다. 이 얘기고요. 자, BC 벡터의 크기라는 건 그냥 선분 길이야. BC 길이가 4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그림 하나 그려놓고 시작하자고. 그치? 자, A, B. 그럼 여기가 3에 해당되는 길이고, 세로 길이가. 그럼 BC 이렇게 그으시면 여기가 4 정도야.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이 있다는 거죠. 항상 기벡은 그려놓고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ABCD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든가, 아, 직사각형이라고는 안 했군요. 그쵸? 직사각형이라고는 안 했고 그냥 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clears throat> 우선은 그리지 않고 요거부터 해석한 다음에 그리겠습니다. 봐봐요. 이걸 해석해보면 무슨 사각형인지 나올 거야. 한번 해보려고 그래. 자, 그럼 이 식을 어떻게 간단히 좀 정리를 할 거냐 라고 했을 때 우선 요 부분이에요. 오, 시점이 지금 P로 같아요. 뺄셈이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읽으라고 했냐면 뒤에서 앞에 거. 즉 얘는 벡터로 어떻게? CB 벡터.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CB 벡터를 점 P를 시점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P 생각하시고 뒤에 거부터 PB 빼기 PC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시점을 싹 싹 없애면서 뒤에서 앞에 거 CB 벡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시 주세요. 됐다. 이렇게 된다. 그럼 여기도 시점이 두 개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저걸 넘기겠다고. 봐봐. PA 벡터 빼기 PD 벡터 이렇게 넘기시면 되죠. 요게 지금 우면에는 얘만 남아있는 것이고, 좌변 좀 봅시다. 얘는 P를 싹 싹 없애면서 뭐라고 할 거야?
제가요?
네가 해야 해.
DA 벡터.
그래서 DA 벡터. 그러니까 DA 벡터 이렇게 읽으시면 된다고요. 뒤에서 앞에 걸로요. 이거구나. 아, 그럼 DA하고 CB하고 어떻구나? 같다. 그러니까 벡터 같다는 얘기는 평행이동이 가능하니까요.
둘이 우선 크기는 똑같죠? 길이는 똑같아. 평행이동이 가능한 상태라고 한다면, 자, 어떤 사각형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clears throat> 생각해봐. 어떤 사각형? 이게 평행사변형이겠는데? 어떻게 평행사변이 되냐라고 한다면 지금 DA 벡터라는 게 이거잖아. CB 벡터 뭐야? 이거 마주보는 변이죠? 마주보는 두 대변 벡터 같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크기가 이렇게 같고 평행이동해서 겹쳐지는 게 평행이다 까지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평행사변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겠죠. 그쵸? 그래서 얘가 얘기하고 싶은 이야기는 하나입니다. 결론. 아, 저 벡터를 정리해봤더니 결국 이 사각형 뭐다? 평행사변형이다. 이까지 저 벡터로 하고 싶은 거야. 됐어? 그러면 얘에서 이제 마지막 AB 길이가 이제 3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BC가 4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됐나요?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 근데 걔가 구하라는 거는 이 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이잖아. 근데 평행사변형의 넓이라는 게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이게 밑변이죠? 그죠? 근데 높이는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거. 이 빨간색이 높이 아닙니까? <clears throat> 맞아요? 근데 이 높이가 크면 클수록 넓이가 크겠죠? 높이가 제일 클 때는 언제일까? 라고 했는데 그냥 평행사변형이라고 단정 지은 이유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서 지금 둘이 평행하다 그랬으니 평행사변형인데 그래서 저 3이 높이가 될 수도 있죠. 이 그림이 어떻게 되면요. 처음에 그리려고 했던 모습처럼 뭐가 되면 직사각형의 모습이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직사각형이라고 해도 이게 성립해야 해. 이 노란색 식이. 성립하잖아. 요거하고 요거 길이 같으면서 평행이다라는 얘기가 성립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면 요 3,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 빗변보다는 요 높이가 작잖아요. 그럼 그런 거보다는 그냥 3 자체가 높이가 되는. 그치? 그게 이제 넓이의 최대 모습이겠죠. 그쵸? 그래서 얼마다 최대값이? 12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괜찮나? 실제로 여기서 식으로 하셔도 돼요. 무슨 얘기냐면 평행사변이라고 생각한 친구는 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한다면 평행사변형 넓이 공식. <clears throat> 자, 공식 좀 체크하겠어요. 공식 좀 보자. 계속 나오는 거예요. 삼각형 넓이 구하세요. 그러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이 주어지면 우리가 넓이 뭐라고 쓰지?
2분의 1 변, 변 곱하기 끼인각의 사인값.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였나? 이렇게 내가 파란색 잡은 게 이게 높이지. 그지? 이 높이는 A 입장에서 보면 A에다 뭐 곱한 거다? 사인 세타 곱한 거다. 그래서 요만큼 내 밑줄 그은 게 이게 높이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매번 그렇게 생각할 수 없으니까 외우시라고요. 2분의 1 곱하기 변, 변 곱하기 끼인각의 사인값 외우셔야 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평행사변형은요, 이렇게 두 변, 이웃한 두 변의 길이하고 그 끼인각이 주어진다면 역시나 마찬가지. 자, 이렇게 쪼개면 요 삼각형이죠? 이 삼각형 몇 개니까? 두 개니까 여기다 몇 배만 하면 된다. <clears throat> 두 배 하면 된다. 그래서 넓이가 자, 이웃한 두 변, 변, 변 곱하기 끼인각의 사인값 이렇게 쓸 수 있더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넓이의 최대값 우리가 지금 그냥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직사각형일 때가 제일 클 거야 넓이가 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혹은 식으로 보겠다 나는. 그러면 넓이는 자, 변, 변 4 곱하기 3에다가 뭐? 사인 세타 이렇게 곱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요 사인 세타가 최대일 때, 근데 미적2를 안 배운 친구는 조금 부담스럽겠지만 사인 세타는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걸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고, 최대일 때가 얼마니까? 1이니까 그냥 4, 3, 12 이렇게 되는 거다. 이해가나? 미적2 배운 친구들 사인 세타가 언제 1이지? 세타가 얼마일 때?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일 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가 90도구나. 우리가 그림에서 본 대로 정말 적용이 되는 거지. 그쵸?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다. 이게 이제 318번이고요. 자, 그 다음 상 한번 풀어보자. 그 다음 상. 322번. <clears throat> 자, 그림 그릴 동안 한번 보세요. 문제 읽어봐봐.
자, 문제 좀 봐볼까? 자, P하고 Q 구해서 빼봐라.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clears throat> 근데 이런 그림 나오고요. 뭐 AD, AB, AC 이렇게 나왔어요. 됐지요? 자, 이런 식으로 뭐 평행사변이 나오든 직사각형이 이렇게 막 뭐 무슨 모눈종이처럼 뭐 비스듬히 있는 거지만 약간의 모눈종이 같은 느낌으로 나오면 여러분들이 요 가로 있죠? 가로 방향으로 한 칸에 해당되는 벡터를 하나 설정해. 이렇게 요령이. 그럼 세로 방향으로 뻗는 벡터 하나 이렇게 해서 요거를 B벡터라고 이렇게 설정하란 말이야. 됐어? 그럼 저 이제 가로 한 칸짜리, 세로 한 칸짜리. 저 AB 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걸 다 표현할 수 있어. 우선 가볼게. AD부터. <clears throat> AD 봐보자고. 그래서 AD는 이거잖아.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저렇게 가려면 누구 더하기 누군지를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더하면 얘가 갈까? 그럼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이 파란색 아닌가? 얘 더하기 얘는 이렇게 가죠? 그럼 가로 방향 몇 칸 갔습니까?
네,
4칸 갔죠? 그래서 AD 벡터는 자, 이거 4칸 간 거니까 몇 A?
4,
4A 벡터와 요 두 칸짜리니까 몇 B? 2B 벡터를 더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됐나요? 그 다음에 AB. AB 보겠습니다. 근데 봐봐라. AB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가로 방향으로 몇 칸 간 거야, 이거? 가로 방향으로 두 칸 간 후에 아래로 한 칸 내려가면 얘 더하기 얘 하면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럼 자, AB 벡터는 <clears throat> 가로 방향으로 두 칸이니까는 그렇지, 2A 벡터.
2,
얘 잘 봐. 얘 올라가는 게 B 벡터인데 그러면 내려가는 건 뭐야?
마이너스
그래서 방향 반대니까 마이너스 B 벡터죠. 그 마이너스 B 벡터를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됐나요? 그 다음에 AC 벡터. 자, 요 AC 벡터는 그냥 바로 해봐. 가로 몇 칸?
3,
한 칸. 세로로 두 칸 가는 거니까. 자, AC 벡터는 <clears throat> 뭐라고 쓰실 거예요? A 벡터 더하기 2B 벡터 이렇게 설정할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모눈종이처럼 나오면 그냥 가로 방향 한 칸, 세로 방향 한 칸 이렇게 해서 AB라고 기본 벡터를 설정해 놓고 그걸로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걸 이제 여기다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 아니야. 그냥 양변 계수 비교하시면 되는데요. 자, 파란색 보세요. 저 좌변이 지금 4A 벡터.
더하기 2B 벡터고요. 자, 우변 좀 봅시다. 자, AB에다 P 곱하고요. 요 AC 노란색에다 Q 곱할 거예요. 그래서 더할 거거든요. 그쵸? 그럼 그냥 한 번에 암산 좀 하자. 자, 여기에다가 A만 봐. 여기다 뭐 곱하고 P 곱하고 여기다 뭐 곱해서 Q 곱해서 더할 거야. 그러면 뭐가 되겠어? 2P 더하기 Q의 A 벡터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 여기다 두 배 P배 하시고요. 여기다 Q배해서 더합니다. 마 P 더하기 2Q B 벡터. 됐어요? 지금 A 벡터와 B 벡터는 평행이 아니죠? 평행이 아닌 벡터는 계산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덧셈 뺄셈 계산이 안 되니까 더 이상의 계산은 좀 힘들어요. 계산할 거면 뭐 A 벡터끼리 이렇게 이항해서 계산하시던가. 좌변 우변 그냥 비교하시면 A 벡터 앞에 있는 요 실수배, 즉 그냥 계수라고 보시면 2P 더하기 Q가 뭐다? 4다. 자, 마이너스 P 더하기 2Q가 뭐다? 그래서 보시면 2다. 라고 돼 있는 걸 이거 연립해서 구하시면 끝. 계산 직접 해보시고요. 됐죠? 그러니까 이게 이 파트가 벡터의 연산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연산은 그냥 좀 기본 연산인데도 아직은 낯설어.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막상 풀고 나면 뭐야, 되게 쉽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기가 생각이 잘 안 날 수도 있거든, 연산이. 좀 익숙해지려면 문제를 좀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셔야 돼요. 난 연산할 때 좀 힘들었다라는 친구는 B단계 지금 새 거 하나 다시 뽑아달라고 해서 다시 한번 또 풀어봐. 아는 상태에서 풀면 뭐 한 문제 푸는데 뭐 채 뭐 10초, 20초도 안 걸리니까 금방 풀 수 있을 거라고. <clears throat> 알았지? 그 다음 327번. <clears throat> 문제 읽어보세요. 자, 이렇게 등식 하나가 벡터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x하고 y 뭐 곱을 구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기본 패턴 똑같아요. 저렇게 모눈종이가 있든 없든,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져 있지 않더라도요.
그래서 보면 이 직사각형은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 직사각형이 나왔잖아. 그럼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 벡터가 기본 벡터인 거야. 이렇게 사선 방향 말고. 오케이? 그래서 그냥 나는 여기 지금 보시면 A가 많이 시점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를 잡으셔도 상관없는데요. 기왕이면 이렇게 가로 방향 가는 거를 내가 A 벡터. 아, 물론 여기를 A 벡터, 여기를 B 벡터라고 잡으셔도 되는데 기왕이면 막 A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를 마치 시작점으로 해서 시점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가로 방향, 세로 방향 이렇게 내려가는 벡터를 B 벡터라고 잡자고. 그냥 기본 벡터를. 뭐 올라가는 거 잡는 게 편할 때는 올라가는 거 잡고, 지금 여기서는 그냥 A를 시점으로 보면 요걸 A 벡터, 이걸 B 벡터로 잠깐 놀려고 해. 됐어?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자, 이 녀석 좀 해봅시다. BD요. 근데 BD 딱 보고도 여러분들이 BD 벡터 딱 보시면 이 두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BD 벡터가 나온다.
A 벡터 빼기
그림이 이해가시나? 식으로 보자면 A를 시점으로 하면 AD에서 뭐 뺀 거라고요? A, B요. D에서 앞에 거 뺀 거라고요. 어? 그래서 요 A 벡터 빼기 B 벡터, 얘 빼기 얘야. 그러면 얘 빼기 얘, 얘라고 했지 마지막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거. 얘 빼기 얘야. 그러면 여기 뒤에 거에서 앞에 거 쪽으로 연결한 거 라고 그림으로도 기억하시고. 아, 그래서 이 녀석은 뭐구나. 지금 얘 빼기 얘니까 바로 A 벡터 빼기 B 벡터구나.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됐죠? 자, 그 다음에 요 AM 봅시다. AM. AM. 자, 여기까지 가고 싶어요. 봐라. 여기까지 가려면, 내 생각해봐. 얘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니? 얘 더하기 얘. 그러면 이렇게 간 거 아닌가? 얘가, 여기는 B 벡터잖아. 요 반쪽짜리는 얼마게야?
2분의 2분의
그치, 이걸 반이니까 2분의 A 벡터지. 그러니까 잘 봐. B 더하기 B 더하기 2분의 A. 그러면 이거지. 괜찮아? 그래서 B 벡터 더하기 2분의 1 A 벡터야. 이렇게 쓰실 수 있다고요. 됐지요? AN 좀 봅시다. 자, 요거 초록색 패턴. 얘 보면 뭐 더하기 뭔지 생각해봐. 생각해서 얘 더하기 얘지? 그럼 이거잖아. 이건 A고, 이건 뭐야?
2분의 1.
2분의 1 B 벡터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A 벡터 더하기 2분의 1 B 벡터. 이런 게 익숙해지시면 된다고. 익숙하고 나면 되게 쉬운 건데 낯설 때는 한참 머릿속에 버퍼가 걸린다고. 그 버퍼링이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고. 익숙해지면. <clears throat> 그럼 됐죠? 요 좌변 써보면 좌변이 A 벡터 빼기 B 벡터고요.
우변 여기다 x 곱하는 거니까 봐봐. A 벡터 보자. A 벡터. 여기다 x 곱하고 여기다 y 곱해서 하니까 2분의 1 x 더하기 y의 a 벡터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자, 여기다 x 곱하니까요. x 2분의 1 y, x에다가 2분의 1 y 더한 거에 b 벡터. 자, 그럼 얘하고 1 똑같다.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1과 똑같다. 연립하시면 되지. 됐나? 괜찮지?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그러니까 두 문제는 지금 똑같은 문제입니다. 어떻게 풀이가 되는지 지금 정리가 되죠? 머릿속에. 다음 넘어가서 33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문제 읽어보세요. 동혁아, <clears throat> 기억하고 있나 볼까? 어떤 도형이야? 타원. 좌우야, 상하야? 어떻게 알았어? A 값이 뭐고? 4, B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죠. 여기가 4고요. 여기가 5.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그럼 초점이 이렇게 장축 이쪽에 있겠죠. F하고요. F' 이렇게 그려놓으시고요. 자, C. 초점을 나타내는 C 제곱은 이 두 수의 차와 같다고 했나? 그 얼마? 그러니까 이게 9니까 C가 3. 그래서 이게 0,3 이렇게 되겠죠? 됐네. 이렇게 그림은 그려놓고 시작입니다. 근데 P라는 점은 그냥 이 타원 위에 한 점이래. 그래서 그냥 아무 점이나 찍어. P 뭐 그냥 아무 데나 찍었어요. P. 자, 그런 다음에 얘가 얘기한 걸 봤다고. 지금 PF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그랬으니까 결국 요 길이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렇죠? 요 노란색 길이 구해보세요. 라고 이야기한 거죠. 근데 주어진 조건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OP 벡터하고 OF 벡터하고 합에 대한 크기가 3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럼 잡아봐. OP, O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OP는 이렇게 생긴 벡터겠죠. 그쵸?
그 다음 보셔야 되는 게 누구야? OF였다. 요건 거 이해가 이거? 이해갔어? 야, 근데 이거 더하기 이거 이렇게 했어. 그럼 이렇게 평행사변 만들어서 대각선 그어야 되잖아. 맞아? 그게 여기서 무슨 의미가 있어? 왜 평사를 뭐하러 만들어 대각선을 긋고 있냐고. 그럼 자, 난 요 OF 대신에 뭔가를, OF는 평행이동이 가능해. 어? OF 어디다 갖다 붙이고 싶어? 이 OF를 어디다 갖다 붙여? 요거 평행이동 가능해. 막 돌아다닐 수 있어. 그럼 어디로 오는 게 나아? 이렇게 한 칸 내려가는 게 낫지. 이거나 이거나 어때? 똑같은 거지. 얘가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게 낫지. 평행사변 만드는 것보다 타고 타고 가게 만드는 게 낫지. 이해가? 그래서 이 OF 대신에 뭘 쓰는 게 F' 5벡터로 바꾸는 게 이 문제의 전부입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그냥 여기 있는 거야. 그냥 평행이동 가능한데 최대한 센스 있게 갖다 붙여봐 이런 거지. 그럼 요 빨간색 자, 요거 두 개 더한 게 뭐야? 이거지? 그러니까는 지금 요 안에 있는 거, 요게 의미하는 건 뭐야? F' P 벡터의 크기라는 건 그냥 선분 길이야. 이 선분 길이가 얼마다? 3이야 라고 얘기한 거라고. 아니 그럼 초점하고 연결됐으니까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거리 합은 무슨 길이와 똑같다? 장축 길이와 똑같다. 오케이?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 빨간색 길이하고요, 요 노란색이요, 이 구하고자 하는 요 길이하고요, 요 둘의 합은 장축 길이와 같겠죠? 그죠? 네, 장축 길이가 지금 얼마지? 요거니까 2b에 해당되는 값 10이죠? 여기 빨간색이 3이니까 노란색은 얼마겠어요? 7. 뭐 그림은 P를 여기다 찍어서 놨는데 P가 뭐 여기 있겠네요. 이쪽이나 이쪽이. 그쵸? 그냥 뭐 어차피 알 수 있는 게 답이 그냥 7이 나오겠다. 이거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지. 괜찮나? 그래서 평행이동하는 게 핵심 포인트였고, 넘어가서 <clears throat> 또 어디 있나? 341번이요.
자, 이렇게 등식 두 개를 줬고요. 조건은 x벡터하고 y벡터가요. 이게 서로 평행이래요. 이때 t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지요? 자, 그러면 어떻게 t의 값을 구하냐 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정리를 좀 해볼 생각인데 정리를 좀 어떻게 할 거냐. <clears throat> 우선은 요걸 좀 해보죠. 서로 평행입니다 라는 건 우리가 개념에 의해서 막 진짜 평행인 것도 있고 선분이 평행한 것처럼 벡터가 혹은 일직선상에 있어도 우린 평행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평행이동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평행입니다 라고 했을 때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이 y 벡터가 이 x 벡터의 뭐다? 실수배, k배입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죠. 여긴 t는 썼으니까 k라는 실수배 이렇게 놓으라는 거지. 그럼 미수 하나 y라는 거 대신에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래서 y 있는 거야. 여기다가 k x 벡터 이렇게 써보자고. 그럼 두 식을 정리할 텐데 위하고 아래에서 지금 공통으로 x 벡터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쵸? 그러니까 x 벡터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봐봐. 그럼 x 벡터는 3은 나중에 나누자. 이거 넘어가 봐. 그럼 뭐야? 이항에 t 마이너스 2의 a 벡터인데 분모에 뭐 넘어간다고? 3 이렇게 넘어갔지? 자, 그러면 3b 벡터인데 3으로 나누니까 뭐야 여기는? b 벡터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이것도 x 벡터만 남기십시다. x 더하기 kx니까 1 플러스 k의 x 벡터잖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x 벡터는 이렇게 쓰고 싶으니까 1 플러스 k로 나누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 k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3의 a 벡터. 자, 마찬가지요. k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의 b 벡터 이렇게 되겠죠. 근데 똑같이 위에도 x 벡터, 아래도 x 벡터니까 결국은 얘하고 얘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 어떻다? 같다 이렇게 등식을 놓으시면 되겠죠. 3분의 t-2와 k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3이 같다. 또 하나. 자, 이거야. 이 녀석하고 여기 1하고 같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게 지금 뭐다? 1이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k값 구하고 k값 여기다 넣으면 t값이 나오겠죠. 이해 갔나요? 오케이. 그러면 t값 여기. 그럼 끝인 거지. 그지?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그냥 이렇게 놓고 시작한다. 이렇게 놓고 연산한다. 이게 다지 뭐. 개념에.
여기까지네. 자, 상 문제는 풀어봤고 중은 이제 따로 개별 질문하세요.